가고 싶은 고쌤 안녕하세요.
동네상권 한결입니다. 안녕하세요. 쌤, 저희 오늘 공연 보러 왔나요?
네, 공연 이 넓은 그라운드에서
네, 여기 공연장 아닌가요?
네, 가끔 공연도 해요.
아, 그쵸?
야외 공연을 하는데 아, 저도 전에 그 가을철에 재즈 공연 가볍게 하는데 소규모 밴드가 와서 너무 재밌었어요.
네. 아. 그럼 오늘 공연에 대한 얘기를 하나요?
아닙니다. 오늘은 서울의 역사 문화의 한복판에서, 여기가 어딥니까?
네. 종로죠?
종로통이에요.
네.
벌써 이적 김두한 뭐 네, 그 놀던 동네입니다.
헉, 그러면 그러면 저희 오늘 그쪽으로 취재를 가는 건가요?
암흑가로? 아니요, 암흑가랑 관계가 없고 <laughs> 저희가 서 있는 건물이 아주 아주 오래된 건물이에요.
<laughs> 네, 네, 네. 네. 아, 네.
이 서울 시내에 엄청나게 많은 새로 지어진 고층 빌딩들이 많잖아요.
네. 엄청 많죠.
그런데 여기는 천구백육십 년대, 그럼 벌써 몇 년이야?
음.
오십 년, 오십 년이 넘은 우리나라 최초의 주상복합이면서 문화재들도 있고 오래된 거리들도 있고, 그리고는 아마도 상상하지 못할 시장도 있고,
육십 년대요? 네. 음. 아, 그래요?
그리고 아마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장 많은 악기를 평생 봐왔던 악기를 어쩌면 오늘 하루에 그 숫자만큼 하루에 볼지도 몰라요.
네. 아, 그러면 오늘 그 서울의 중심에서 이제 문화를 곳곳에 찾아다니면서 악기도 보고.
그렇죠. 네. 문화가 너무나 다양하고 어, 여러 가지를 즐길 수 있구나.
네. 네.
그걸 만끽할 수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네, 오늘도 제가 또 기대해 보면서 열심히 쫓아다니겠습니다.
네.
아니, 여기는 무슨 영화 촬영소 같아요. 약간 느낌이 저는.
그냥 올드한 멋이 있으니까 그 정도로 촬영소처럼 달라 보인다.
네.
그 얘기죠.
네, 맞아요.
엘리자베스 테일러도 있고 채플린도 있고.
근데 사실 저는 찰리 채플린 영화는 정말 많이 봤었거든요.
예. 네.
근데 나머지 여기 지금 있는 영화들은 생소해요. <laughs>
빨간 마후라, 전투기하고 <laughs>
그러니까 얘기는 되게 많이 들었는데.
청일전쟁과 여걸민비, 자매회원, 얼마 전에 돌아가신 최은희 여사, 국민배우 안성기 아역으로 나옵니다.
<laughs> 네. 어.
예.
와. 아니, 그러면 이게 다 몇 년도의 영화들이에요?
여기는 이제 실버극장이 있어요.
아, 네.
예, 그러니까 요즘 일반 시내 극장에서는 뭐 빠른 헐리우드 영화라든가 상업 영화밖에 볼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과거의 향수를 간직하고 계신 노인분들은 사실 영화 보자니 좀 어지러워.
네. 그쵸.
옛날 영화에 대한 추억도 있고, 예?
맞아요.
그것들을 해소시켜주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오래된 고전 영화들 중심으로 저렴한 가격에 모시고 있기 때문에 어, 실버극장 홍보 담당 같습니까?
음. 아. 네.
네.
<laughs> 아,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정말 손님들이 많아졌어요. 처음 생길 때만 해도 소문이 별로 안 났는데 이제 뭐 자리가 완전히 잡힌 것 같고.
아. 네.
자, 저기를 보세요.
음.
이 서울미래유산.
서울 미래 유산이 어떤 거죠, 지금 저?
그러니까 그만큼 이 보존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건물이죠.
아, 네.
현재라는 건 어쨌거나 과거와 미래 사이에 있잖아요.
그쵸.
이 전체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이런 오래된 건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맞아요. 저도 여기 한번 시간 내서 보러 와봐야겠어요.
그래서 나이 많은 분들하고 <laughs> 그 사이에 툭 껴서 아주 환영받을지 몰라요.
음. 네. 네.
네.
<laughs>
자, 그럼 또 안쪽을 구경해 볼까요?
네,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지금 실버 영화관의 대표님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구 년도 이 종로에, 어, 하나의 둥지를 튼 실버영화관, 어르신들이 삼백육십오 일 이천 원이면 마음껏 영화를 즐길 수 있는 이런 공간에서 지금 십 년째 일을 하고 있는 김은주 대표입니다.
좋은 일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고전 영화를 워낙 좋아해서 실제로 몇 번 보기도 했고, 예, 그리고 가끔 이렇게 낙원 상가 왔다가 올라와서 뭐 하나 하면 참, 야, 이 영화 하네 하면서 웃곤 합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예.
<laughs> 여기 이 되게 젊으신데 대표님이 하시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신가요?
네. 어, 먼저 이곳에서 제가 영화관을 좀 운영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받았고요. 어, 이곳에 왔는데 젊은 사람들을 위한 영화보다는 그래도 어르신들을 위한 영화가 참 이 종로에 어르신들은 많은데 그분들을 위한 문화가 없다라는 것들을 좀 발견을 해서요.
음.
어, 이 극장을 오픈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는 저희가 사회적 기업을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회적 책임과 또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했을 때 어르신들의 문화를 좀 만들어서 조금 보급하는 것들.
네. 음.
그래서 지금 고령사회에서 아무래도 대한민국이 정과 효가 살아있는 나라잖아요.
어.
그래서 효를 기반으로 한 정말 진정성 있는 문화를 좀 우리나라가 먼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지금 그 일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너무 좋으세요, 진짜.
그냥 영화를 보는 것만으로 끝나는 건가요? 아니면 뭐 영화에 대한 얘기도 나누고 활동도 하고 그러시나요?
어, 영화에 대한 얘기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관객들끼리 하시는 것 같고요.
오.
네.
어, 그 사이에서 제가 또 새롭게 이제, 어, 결혼하신 분도 좀 본 적이 있고요.
어.
지금 저희 극장은 새로운 이제 계속 숙제를 이제 같이 풀어나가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미세먼지가 화두지 않습니까?
네, 예.
아마 이 공간 보시면 느끼겠지만 아마 그 극장 어떻게 보면 종, 종로 속의 정글 같은 느낌?
네, 맞아요.
어, 여기 미세먼지의 가장 효과적인 식물도 저희가 다 심어서, 어, 미세먼지가 많을 때 문자로 어르신들 외출을 삼가하세요가 아니라 어르신들 미세먼지가 있는 날은 실버영화관으로 오세요 라고 할 수 있게끔 어떤 사회적 변화를 좀 시도해 봤고요.
음. 아.
이곳에서 직접 수경재배나 이런 것들을 어르신들이 집에서 직접 가져가셔서 집에서도 미세먼지를 좀 탈피할 수 있는, 지금은 영화와 공연을 하는 것뿐 아니라 어르신들 생활 전반에서 좀 이로운 것, 도움이 되는 것들을 좀 계속 찾아내서 그 일을 숙제를 풀고 있습니다.
역시 이렇게 좋은 영화를 많이 보면 좋은 상상력이 생깁니다.
네, 좋은 생각. <laughs> 네, 맞습니다.
그죠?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이곳이 영화만 보는 곳이 아니라 어, 어르신들이 와서 문화도 즐기고 그리고 실생활에 필요한 것들도 함께 나누고 그런 하나의 장터가 되는 곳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나 이곳에 오면 최고로 멋있는 공간에서 차도 한 잔 마실 수 있고 영화도 한 편 볼 수 있고 또 공연도 한번 볼 수 있고 또 이곳에 오면 아마 일주일에 한 번씩은 송해 선생님도 직접 보실 수 있어요. 이곳에 오셔서 같이 저희랑 같이 좀 얘기도 많이 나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의 공간인데 우리들의 공간이 가장 멋지다라고 할 수 있게끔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건 것 같습니다.
음.
네.
참고로 이 허리우드 극장으로 들어오는 길 이름이 뭔지 아세요?
송해길입니다.
송해길입니다.
<laughs>
아,
<laughs>
네.
네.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전국 노래자랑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직접 만나 뵙고 즐거운 얘기를 들으면서 활력도 찾고 문화도 즐기고
<laughs> 네.
네.
참 좋은 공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약간 하늘이 보였죠?
네.
어, 지금은 이제
어, 여기는 길이, 어머! 낙원시장.
낙원시장 지하를 향해 가는 길.
와, 입구가 진짜 특이해요.
철창. 어, 우린 오늘 갇히는 겁니다.
들어, 들어가면 오늘 시장에 갇히는 건가요?
그러면 이렇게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laughs>
어, 빨간 다라이.
어, 기본입니다. 그, 그 정도는.
우와. 네, 저희는 지금 낙원 지하시장에 어, 야채 가게에 와 있습니다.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영남상회고요. 송일회고요. <laughs> 또 여기서 장사 시작한 데는 사, 저, 이 시장이 지금 오십일 년 됐잖아요.
<gasps>
그렇죠. 예.
근데 내가 여기 시장한 데는 저기 사십육 년 됐어요.
네. 아, 사십육 년이요?
예, 예.
아,
<gasps> 아, 저는 이렇게 도시 중심에 이런 지하시장이 있는지를 몰랐어요.
아우, 옛날에 여기 전부 다 꽉 찼었어요. 근데 지금 다 비어서 있는 거지.
음. 와.
예.
아니, 여기 간판 글자만 봐도 진짜 오래된 걸 느껴져요.
오래, 오래, 오래 됐어요.
저 글씨는 진짜 저는 되게 생소하거든요.
<laughs> 예,
<laughs>
그렇죠. 이 다 간판집에서 만든, 직접 만든 글씨들.
예,
네. 어, 여기는 아무래도 지하시장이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찾아오기가 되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좀 아무래도 노인네들보다 덜하죠.
어떠세요? 예.
예, 예,
그죠. 음.
저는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젊은 층들이 퇴근할 때 여기
예, 예.
네.
들려서 뭐 간단한 먹을거리들 갖고 가는 걸 좀 몇 번 본 것 같아요.
예, 그런 좀 있긴 있는데 옛날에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옛날만큼.
아.
시장이 많이 죽어놓으니까. 지금 다 비었잖아요.
음.
창고로 저렇게 다 들어와 있어가지고.
맞아요.
네.
예, 예.
여기 정말 가게들 다 꽉꽉 차 있었는데요.
그럼요. 옛날에 자리 못 얻어서 못 들어왔는데 지금은 다 비어 있잖아요.
혹시 그 주판 알아요? 주판?
초등학교 때 주판을 배운 적은 있는데 그때 이후로, 예, 그때 이후로 본 적은 없어요.
아, 배웠어요? 아니, 여기 지나가다가 이, 이야, 주판.
어, 아이, 이 주판 보고 다들 놀래요.
이게 뭐예요?
<laughs>
상처뿐인 주판입니다.
아니, 어머니 이게 뭐예요?
맞아요.
상처뿐인 주판.
<laughs> 주판. <laughs> 내가 장사할 때 쓰는 주판.
상처뿐인 주판.
<laughs>
이야.
아니, 이것도 그리고 나무가 갈라졌나 테이프로 또 칭칭 감으셨어요.
예, 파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감아서 쓰는 거예요. 지금 이제 내가 장사할 때까지는 써야지 뭐.
와.
아니, 이게, 이게 되세요? 이거?
그럼요. 그거 없으면 장사 못 해요.
한번, 어머. 한번 해, 해보세요.
금방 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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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금방 이렇게 해버려 돼서.
예, 아이, 이 참.
<laughs>
<laughs>
이거,
어.
그러면
이거 몇 년 된 거예요?
이것도 한 오십 년 넘었어요.
이 주판과 함께 세월을 보내셨군요.
예. 예, 옛날에 우리 전에 쓰던 거니까 여기 온 지가 사십육 년이고 오십 년 넘었지.
내가 보기엔 대한민국 유일 주판이다. 유일 주판.
맞아요. 요, 이거는 진짜, 이거는 보존해야 됩니다.
<laughs> 예.
예.
그러면 다, 손님들이 계산할 때 다른 상가에서는 계산기를 두드리는데 여기서는 그럼 주판을 두드려서.
예. 예, 난 주판 아니면 장사 못해요.
아, 진짜?
<laughs> 예.
<laughs>
왜냐하면 전자계산 안 써버려 돼갖고 자꾸 누른 것 같기도 안 누르는 것 같아서 아예 못 써요. 그러니까 이것만 써요.
아, 익숙함이 있으니까.
야, 우리 사장님 나만큼 고전적이시네.
네. <laughs>
<laughs>
<laughs> 이게 또 이런 시장에 와야지만 찾아볼 수 있는 재미잖아요.
그러네요.
맞아요.
네.
네.
야, 어, 이 주판 구경만으로 끝났어요.
네.
<laughs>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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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저희는 지금 여기 밥집이라 해야 되나요?
아니, 식당.
식당, 분식점 같기도
식당.
분식점.
하고, 어,
분식점이라 하기엔 좀 더 먹거리가 더 많아요.
음, 네.
<laughs>
예, 예.
옛날 시골 장터 어딘가에 있음직한 메뉴들과, 어?
네. <laughs> 사장님이 굉장히 스타일이 굉장히 좋으세요.
음, 아.
영화 써니에 나오는 이제 언니 느낌이.
음, 강, 강, 강력한 여성 전사 같습니다.
네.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낙원상가 아, 지하 종로 김밥이에요.
아, 아니, 여기가 그 유명한, 어, 유열의 음악 앨범 촬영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아, 예. 네. 예.
어떻게 해서 여기 하게 된 거예요?
어, 여기 회사에서 어, 하자고 해갖고서는 일요일마다, 일요일마다 하게 됐어요.
어.
아, 일요일 날 쉬는 시간, 쉬는 날이니까 뭐 엑스트라고 뭐고 다 깔고 여기서 촬영을 했겠네요.
네, 쉬는 시간에. 예. 예, 예. 엄청 많더라고요.
야, 완전 세트장이었겠네.
네.
왜냐하면 이 시장 전체가 쉬어요, 일요일 날.
네.
근데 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 건물 자체가 무슨 영화 그 촬영 장소 같다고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아까.
음. 아, 일단 홍콩 누아르 일단 기본 깔고.
여기,
네, 그래서 여기 진짜
<laughs>
여기 자주 오세요.
예.
영화. 그런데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음.
영화가 상영되고 나서 여기 손님들이 더 많아졌나요?
네네.
젊은 친구들도 그쵸?
젊은, 예, 젊은 언니들이 와서, <laughs> 예, 좀 많아졌어요.
음. 어.
영화가 주는 재미들, 영화에 나온 곳을 찾아가고 싶은 그런 흥미로움이 있나 봐요.
예.
보통 영화 본 사람들은 와서 이 가격표 보고
예, 너무 놀래죠. 싸고 맛있고.
맞아요.
아직 잔치국수 이천오백 원입니다.
<laughs> 네.
<laughs>
막걸리도 소주도 다 이천오백 원씩이에요.
아니, 뭐 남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혼자 하지요.
아.
예, 사람도 들 수가 없어요. 바쁘더라고요.
혼자서 하시기엔 또 너무 바쁘실 것 같아요.
예.
손님이 많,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점심 때하고 저녁 때하고 조금 바빠요. 예.
이 건물도 막 얘기가 많잖아요.
네네.
근데 이 건물이 존재한, 계속 존재하겠죠, 당분간은.
어, 예, 예. 그때까지 해야지요. 힘 닿는 데까지.
음.
<laughs> 저녁에 술 잡수시러 오세요.
다음번엔 예. 아, 당연하죠. 한 잔 하러 오겠습니다. 예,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습니까? 이런 역사적인 건물과 특별한 공간, 독특한 공간을 둘러본 소감이.
네. 일단은 도심 속에서 절대 생각지 못했던 그런 공간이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어, 극장이라든지 그리고 진짜 지하 상가의 맛을 오늘 맛볼 수 있어가지고 아, 네.
어, 지하시장. <laughs> 예.
지하시장, 지하시장을 맛볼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마치 예전으로 과거로 돌아간 듯한 그런 느낌? 네.
그래도 아직 옛날의 정취가 고스란히 남아있어서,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맞아요. 네.
이 건물에 오면 정말 뭔가 특이한 걸 보게 될 것이다.
아, 글자요. 네.
자, 그게 바로
아, 그러면 이게 그 당시에 세워졌을 때 쓰던 그 글씨 그대로인 거예요, 지금?
그 제가 정확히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
네.
딩이라는 단어를 보신 적이 있나요?
아니요. <laughs>
예, 바로 여기가 낙원 빌딩입니다.
네, 빌딩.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이게 천구백육십칠 년에 세워졌다는 기록, 예.
아, 육십칠 년이요? 아, 굉장히 진짜 오래됐군요.
그렇죠. 오십 년 세월을 훌쩍 넘긴 공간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이런 공간들 몇 개나 되겠습니까?
네.
예.
맞아요.
그래서 다른 모든 걸 떠나서 악기를 안 사셔도 돼요.
네.
뭐 시장을 안 보셔도 돼요.
네. 네.
하지만 정말 건물 구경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여행이 될 것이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동네상권 한결이었습니다.
가고 싶은 고쌤 감사합니다.
안녕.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